아! 이러면 아삽 무빙.
뭐야, 방금.
어, 저 사람 죽었음.
컹.
아니면 총알이 없거나. 오야!
어, 어.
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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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.
각각각, 아, 알. 알았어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어?
아! 안 돼!
우와, 이것도 누구야?
와! 아니, 나대다 죽어서.
판하고 저랑 같이 파이널 한 판만 하면 안 돼요?
아, 오, 뭐야, 오, 뭐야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죽여. <laughs> 파이널 존 한 판이요? 일단은, 일단 이거 성공하면. 아.
안 돼! 어, 뭐야.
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. 와, 이분 보소. 어, 잠깐만. 아, 아. 트위치, 영어로 트위치. 어? 안 떨어지면 이따가 이거 방송 좀 하고 이따가 같이 설정해봅시다. 어, 어, 저거 낙목각? 아, 떨목각? 각? 아, 잠깐만, 망할. 아! 어? 어, 누가 올라온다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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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 목따 돼. 오, 뭐야? 없어. <laughs> 어디 갔어, 방금. 오, 오. <gasps> 오, 죽을 뻔했다. 예? 서슴, 스샘. 오, 제발. 아!
어? 잠깐만, 펄퍼?
뚱땡이!
들어와, 펄퍼 들어와.
뭘 들어와야.
어, 죄송합니다. 스나, 스나 죄송합니다.
아, 안 돼!
네, 죄송해요.
나이스!
야, 나 지켜줘.
안 돼.
아!
파좀 중이야. 왜? 나, 나, 나 펄퍼, 펄퍼랑 사원님이랑.
어, 어, 길을 막아?
오, 씨.
어디서 길을 막아?
삼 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!
<laughs> 갈라쇼. <laughs> 갈라쇼.
에? <laughs> 뭐지? 없는데요?
어, 뭐지?
맞다? 방금 펫을 받는, 펫을 본 것 같았는데?
어? 어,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건너편.
스나가 없어서. 아.
그러게요. 오는 거 같은데? 아닌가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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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Oh my god! 스나한테 맞았어요! 아! 어, 이분 뭐야?
뭐야.
무빙 봐. 나이스.
여기 제가 저거 하나,
어, 저기 하나, 저기 하나, 저기 하나.
저기 누군가가 저거를 먹으면 제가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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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건너편에 하나, 하나, 한 명 있어요.
이렇게
두 명.
누가 이거 먹어줘라.
세 명. 세 명 있어요, 건너편에.
<gasps> 싸운다. 일단은 어부지리 작전 갑시다.
오케이. 고고고고고.
아!
어? 어? <laughs>
나 뭐 하는 거지?
어? 뭐지?
<laughs> 좀 뭐해. 아! 진짜요? 묵다요?
저 새끼 던져?
이거 여기, 여기에 이렇게 서있어.
저거 반격할 것 같아.
아!
병, 병신인가?